가로획이 들어가는 거. 가로획이 들어갈 때 이제 제일 중요하게 여기 뭡니까? 그 모서리 진 부분을 모서리 안 지게 하면 되죠. 그게 제일 중요한 요점이잖아요. 그게. 자, 그거 여기 있습니다. 요 부분 또 라운드 있죠. 라운드. 라운드 지게 하라. 그냥 지나가면 되죠. 자, 멈추지 말고 첫 획의 길이를 3분의 1만 써라. 그리고 1대1로 내려와서 멈추지 말고 가볍게 지나가자마자 꾹 눌려서 일직선, 요 길이가 일직선 되게 마무리하라. 이 얘기죠. 여기 꾹 눌려서 마무리하라. 이 얘기입니다. 자, 써볼게요. 이렇게 올려서. 잘 뭐 제가 막 설명하다 보면 이게 뭐 도대체 지금 어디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고 막 촬영할 때 있거든요. 이걸 올려놓고 할게요. 자, 그럼 씁니다. 자, 여기에서 요걸 3분의 1만. 그래서 꾹 눌려요. 꾹 눌려. 꾹 눌려서 마무리. 자, O 쓰디 쓰고 내려와서 또 45도 각도로 딱 내 눈길 줘서 와서 잡으면 돼요. 자, 이것도 딱 눌렸죠. 요거만큼만 내려옵니다. 요거만큼만. 여러분들 뭐 세상에 쉬운 게 이 글씨 쓰는 그 필법입니다. 필법. 근데 이제 이걸 손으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쓰기가 힘들죠. 왜? 연습이 안 됐으니까. 이제 연습하면 되죠. 이렇게. 자, 그대로 돌아와서 딱 요만큼만 와서 여기에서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서 여기까지. 자, 더 씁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. 딱 하면 되죠. 그러니까 이거를 그럼 왜 이렇게 쓰느냐? 아니 뭐 그렇게 어렵게 그렸습니까? 이걸 이렇게 쓰면 되지. 이렇게 이렇게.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또박또박 잘 써놓으면 보기가 좋지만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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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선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. 근데 글씨가 딱딱하잖아요. 글씨가 살아 있어야 되죠. 그러려면은 이 부분을 이렇게 와서 약간 싹 돌아가서 꽉 눌리고 이런 식으로 써야 된다 이 말이죠. 이렇게. 자, 꾹 눌려서 요거 폭만큼만, 요 폭만큼 나가서 마무리. 자, 우를 쓰려면 요걸 좀 길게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 폭만큼 띄워주면 됩니다. 자, 그럼 연습편에 가보겠습니다. 연습편 1 쓰면 되죠. 이제 뭐 패턴을 딱 익히겠죠. 이제는 자, 이렇게 해서 하나 딱 제끼면 연습편이 나오잖아요. 이렇게 연습편 1, 2까지 있습니다. 1만 쓰면은 쓰는 수 1만 반복 똑같은 걸 뭐 계속 여러 번 쓸 필요 있습니까? 영상만 길어지지. 자, 쓰겠습니다. 아야 2일 때입니다. 요거는 여기서 이렇게 가서 꾹 눌려주고, 자, 자, 여기 와서 요거만큼 벌려주고 D 붙여줍니다. 1대2로 갑니다. 이렇게 가서 붙여만 주면 돼요. 눈길을 줘서 각도만 잡아주면 돼요. 자, 요거는 여기 와서 딱 섰다가 딱 튕기라 그랬죠. 이렇게 이렇게. 그치, 가볍게 이렇게 여기 와서 딱 튕기고 요거만큼만 해주라 이 말이죠. 요만큼만, 요만큼만. 자, 또 그냥 지나갑니다. 그냥 지나갑니다. 여기서는 섰다 갔죠. 여기서 섰다 갔죠. 섰다 갔죠. 여기서 서서 모서리 섰잖아요. 이 모서리 필요 없단 말이죠. 모서리 필요 없습니다. 또 모서리 필요 없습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 갑니다. 여기까지 왔습니다. 자, 두 살짝 더 올라가서 우를 좀 더, 우를 살짝 이걸 의도적으로 좀 더 붙여주는 겁니다. 요 간격을 왜 밑에 있는 이 획들이